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리 정글엔 매일 나 홀로 있었지.
네.
진짜 아이언티야?
아버지는 택시 드라이븐.
<laughs>
안녕하세요.
리얼 마미손인가? 리얼 마미손?
네, 저 찐입니다. 찐이에요.
진짜요?
네.
찐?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아이디 불러주시겠어요?
저, 잠깐만요. 이거요.
네, 스윙스 플로코.
아, 잠깐만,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잠시만요.
이거 아니에요?
길이를 빼먹었어요.
아이언티님? 아, 자이언티님 갔나요, 초대?
안 왔어요.
자이언티님 아니죠?
난 아이언티 상대 블루를 꺼내 먹어요.
<laughs> 아이디가 중국인이다예요?
네, 아이디가 중국인이라요.
저 하얼빈 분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어, 어,
내 누군 줄 아니? 내 누군 줄 아니?
<laughs>
내 하얼빈 장체야! 미손이 형이 라인 어디십니까?
저 정글이요.
아, 아깝네.
아, 양보해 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양보로 이행시 한번 가겠습니다. 양.
양.
뭐야, 어디, 어디 갔어? 어디 간 거야? 다, 다, 아니, 이거 뭐야?
방송사고. 예.
아, 지금, 아, 지금 하면 돼요? 아, 잠깐만요. 이거 저희, 근데 친구, 이거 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그거 요청 보냈는데? 아이언티님?
어, 나, 아, 안 왔는데. 이건데.
펭수 같은데?
네.
땡깁니다. 아니면 제가 방을 맞.
왜, 방을 만들어주세요.
신이.
방을 만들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할게. 예, 예. 오동원인가요? 오동원?
네,
네.
오케이.
오동원, 동원 참치.
신이나, 신이나, 에헴, 에헴, 개늘다.
잉아.
혹시 저 가운데 길이가 김길이 선배는 아니죠?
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친구 추가 안 돼.
라인 어디로 가면 돼요?
그, 알아서 눈치껏 올라가면 돼.
<laughs>
응.
우리 어차피 들러리잖아.
센스가.
아, 들러리 대래. 아, 차승원입니다. 아, 우리 마미손님 캐리하기를 기도합시다.
아, 예. 네.
미치겠네.
어, 참고로 마미손님하고 절대 연관이 없는 true damage 에코를 선택했습니다.
예.
팀.
미손이 형 연관 없죠?
그럼요.
그렇죠.
네. 아, 저 근데 목소리 듣기 짜증나는데.
어허. 어,
<laughs>
시기야.
어!
열어.
아, 네.
어?
뭐해?
아니, 저, 어, 네.
뭐해? 어?
게임 잠깐만, 한번 친구들이랑 같이 하고 있어요, 뭐.
누구예요?
누군데?
아, 이게 친구, 저 친구들, 친구들.
조카야, 면석하지 못하구나.
아, 이게 친, 잠깐만, 금방 하고
어?
그리고
이거 금방 하고.
뭘 자꾸 금방
김신영 아니야?
김, 김신영 같은데?
그래? 어, 뭔데 이게?
아, 이거, 이게 친구들이랑 같이 하고 있는데요, 이거.
김신영 목소리인데?
아들이야?
네?
다미?
목소리 같이 들으면서 같이 하는 그
다미 언니.
누구야? 누군데 자꾸 나한테 언니라고 하는 거야?
게임이에요.
누구야?
아이고, 예, 반갑습니다. 예, 문재인이고요. <laughs>
아니, 몇 명 여기 있는 거야?
이게 친구들인데, 아니, 그 아니고요.
대통령이랑 지금 게임하는 거야?
아니.
우리 다미언니 제가 잘 보고 있습니다. 아, 잘 듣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그만 죄송한데 내가 지금 빠른 사오거든요?
아, 바로, 아, 예, 예.
저는 저기 우리 마미손 저기 친이모예요, 친이모.
아,
어.
마미손 지금 내가 지금 순댓국밥을 해줬는데 정신을 못 차리고 지금 친구랑 지금 게임을 하고 있네?
어, 다미 이모님 혹시 이경영 배우님 좀 좋아하시나요? 연배가 약간 그렇지 않나요?
아, 나 너무 좋아하지. 나 지금 부부의 세계 나 너무 좋아하지.
아, 반갑습니다. 이경영입니다.
뭐야?
어이, 똑같다.
아,
예.
엄마야, 이경영 씨.
아이고, 우리 다미님 반갑습니다.
어, 아니, 누구길래 이렇게. 아니, 나,
조졌다, 조졌다.
야, 욕을 하면 안 되지. 욕한 놈 대가리 박아.
어떤 X가 욕하는 거야, 똥 새끼가.
어, 좋아. 욕, 저기, 이모님,
누군데?
이게 지금 좀이, 이게 초반,
이모님, 나가주세요.
나 지금 나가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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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가 지금 받은 돈이 얼만데 내가 지금 나가.
확장 걸렸다.
나야 thank you지.
아, 제가 멀티가 안 돼서 진짜 잠깐만요.
아, 조져! 바로!
이모 잠깐만요.
조져, 조져!
아,
아이템 써, 아이템!
아니, 아이템을 지금 쓰면 안 되고요, 이모.
현질하라고! 현질을 하라고!
아,
현질은,
그럼 게임은 현질이지.
그렇지.
아, 게임은, 그쵸, 현질인데.
어, 이분 이정재 씨 좋아하시나요? 이정재 씨도 오셨네요.
아.
아, 나 이 이정재 조카 굉장히 좋아하지. 내가 보디가드 때부터 좋아해. 나만아!
뭐 오셨다고 하네요. 한번 불러주세요.
제 이정재 씨!
내가 죽기 전에 인간들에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뭔 줄 아나?
이경영 씨 아니야?
대가리 박아.
먹어.
자, 꽃한주 갑니다. 잔치기 잔치 차차차 잔치기 차차차.
그래서 미드 가면, 아, 이모님 잠깐만요, 잡아야 돼!
게임 진짜 졸라 못한다!
가가가가가.
조져!
자,
제발, 제발,
으, 밥도 안 먹고.
일 조 일 조 일 조 일 조 일 조 일 조
제발, 이건 자발, 이- 어, 망했.
일 조 일 조 잡았어 잡았어.
어, nice.
오,
Nice, nice, nice.
잡았어. 오케이.
아, 누군데 자꾸 이렇게 콧바람이 장난 아니고.
네.
누구 콧바람이요?
대관령이야?
<laughs>
아,
뭐야. 콧바람 뮤트하라고. 무조건 그 게임을 저는 다 꺼버리기 전에 빨리 확 끝내.
이십 분만 주세요. 이십 분 안에 끝낼 수 있어요.
밤에 행사해야 된다고.
둘 다 탔다, 이거.
마미손 조카야.
이모, 이게, 네, 이모.
이모가 지금 힘들게 돈을 벌어가지고 노트북 사가지고 이거 하두리캠 달아주고 하니까 이걸 지금 포토온으로
네.
하두리케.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유.
어? 마미손 조카야. 음악을 만들 줄 알아야지 지금.
이모, 잠깐만요. 제가 지금 멘탈이 좀 나가.
어? 지금 더워 죽겠는데 이런 이런 거 지금 비니 쓰고 앉았고 코 구멍 뚫어놓으면 뭐하냐고.
그,
와우.
구멍 뚫리니 뭐 지금 랩을 하란 말이야.
야, 근데 미순아 미드 좀 와주면 안 되냐?
아, 네, 할게요. 근데 아까, 아까 에코 왜 죽은 거죠? 저 아직까지 그게 의문인데.
야, 미순아 안경 벗어봐.
자, 잠깐만요.
안경 벗으란다. 지금 이경영 씨랑 이정재 씨랑 지금 같이 하는 거야?
그 컨셉이 있으신 분들인 것 같아서.
아, 그래?
네, 맞습니다. 다비이모 반갑습니다. 박찬호입니다. 어, 다미 하니까 또 생각난 게 제가 미국 에라이 있을 때 굉장히 이태원 클라스에서 김다미 씨를 굉장히 좋아했었습니다.
뭐?
네.
담이 답인데.
그런 다비 하니까 또 생각난 게 제가 미국 에라이 있을 때 얘기를 조금 하고 여러분께 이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미드 갱킹을 계속 하는지 마미손 선생님께 계속 물어보고 싶네요.
아, 왜냐면, 아까 그,
네. 아까 그 하니까 또 생각난 게 제가 미국 에라이 있을 때 굉장히 아까 그 갱킹에 실패했던 그래요.
나이스.
오케이. 이모 저 펭수입니다.
행수라고?
예.
오메야, 신이나, 에프엠, 에프엠 신이나.
신이나 신이나 우리 미손이 형 좀 봐주세요.
빨간색이잖아요.
행수 오고 뭐 이정재 오고 뭐 난리 났다, 야.
아, 이모 독전은 보셨습니까?
아.
누구야?
서영락 대래.
어, 비슷하다.
어, 와, 비슷한데?
아, 우리 다비이모 화가 좀 많이 나지요.
나 원래 화가 많아.
우리 모두 게임 빨리 끝내게 기도합시다. 오케이, 고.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아!
기도합시다. 가져야 돼, 가져야 돼, 가져야 돼, 가져야 돼.
와, 괴물, 괴물이네 이거.
가지라잖아, 가라고.
잠깐만요. 잠깐만, 잡았어요, 잡았어요.
저 독두꺼비 좀 죽여.
네, 독특한.
어, 뭐야, 저 버러지.
그, 그, 채워, 죽이면 에너지를 채워.
버릇.
저 우리 마미손 조카한테 저기 아이템 좀 좀 주고.
어이.
아니 그런 거 없어요 여기는. 예.
아, 어.
아이, 아이, 저 이제 안녕하세요.
넌 또 누구야?
저희 짭석입니다. 예, 예, 예.
오호호호호호호호.
아이 근데 참, 아유 자꾸
어, 잘하네, 짭석규.
오.
뭐 조카 또 놀았는데 방해하고 그러세요. 거기는 내 구역이야. 내가 만든 내 세상이야. 당장 꺼져. 아유, 죄송합니다.
지금 오 분 남았어요, 오 분. 오 분.
오 분이면 세상이 바뀌어. 어?
근데 판도가 지금, 지금 게임의 판도가 저한테 달렸어요.
뭐 판도를 주고.
제가.
니 좀 판도 좀 바꿔라.
아, 너무 터지고 있지만.
판도하니까 생각나는 게 제가 미국에 있을 때 판도라의 상자를 판도라의 상자를 잘못 열었던 그래요.
조용해라, 이 새끼야. 말이 많아.
이,
아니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죠. 오달수인데.
아, 여기 뭐 무슨 국제영화제가 뭐고 지금.
아니
<laughs>
엄청나다.
아, 그 목 타시면은 삼다수 대신에 오달수 드세요.
야, 그 멘트 좋다. 삼다수에서 오달수를 먹으란다.
아, 이때 이때 미소년 이번에 좀이 나갑니까?
저 거북
쇼미 안 나가고요. 저 지금, 네.
좀이 안 나가?
오, 왜요?
거기라도 나가야 된다.
왜 안 나가요?
자, 네.
좀이 나가라. 목걸이를 주든 받든 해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쇼미요?
야, 죽었다.
아, 네.
가자.
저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너 들어가.
어떡하죠?
아니 미소년, 아니 아니
조카들아. 아, 우리 미선 조카 간다.
이게, 아, 이모 바꿨네, 안 끊어!
죽어봐라. 둘째니까.
아니, 왜 이렇게 화가 나고?
아니 저 아직까지
한 판 더 하면 양아치다.
네.
뭔지 모르겠지.
아, 아직까지.
한번, 일단 그만 보세요.
일단 봐, 일단 봐.
미 상대 블루를 꺼내 먹어요. No 페이커
너무 페이커래.
끝난 거 아니다.
라라라라라 비제이 랄랄랄랄라 우리 비와요 형 오늘 준비한 거 해보세요.
그치? 어.
예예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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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내가.